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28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8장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456쪽에 있는 사무엘상 28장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그러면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그러면 내가 너를 영원히 내 머리 지키는 자를 삼으리라 하니라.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두고 슬피 울며 그의 고향 라마에 장사하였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쳤더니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시므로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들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오리라 하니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사울이 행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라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내가 어찌하여 내 생명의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하려느냐 하는지라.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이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내가 누구를 내게로 불러 올리라 하니 사울이 이르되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하는지라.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외치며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 당신이 사울이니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무엇을 보았느냐 하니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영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그의 모양이 어떠하냐 하니 그가 이르되 한 노인이 올라오는데 그가 겉옷을 입었나이다 하더라. 사울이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하니 사울이 대답하되 나는 심히 다급하니이다. 블레셋 사람들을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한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하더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 내 대적이 되셨거늘 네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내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늘 이 일을 내게 행하셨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라 하는지라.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리지니 이는 사무엘의 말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함이요 또 그의 기력이 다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룻밤낮을 음식을 먹지 못하였음이니라. 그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그가 심히 고통당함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여종이 왕의 말씀을 듣고 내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왕이 내게 이르신 말씀을 순종하였사오니 그런즉 청하건대 이제 당신도 여종의 말을 들으사 내가 왕 앞에 한 조각 떡을 드리게 하시고 왕은 잡수시고 그 길 가실 때에 기력을 얻으소서 하니 사울이 거절하여 이르되 내가 먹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의 신하들과 여인이 강건하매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서 일어나 침상에 앉으니라. 여인의 집에 살찐 송아지가 있으므로 그것을 급히 잡고 가루를 가져다가 뭉쳐 무교병을 만들고 구워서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 앞에서와 그의 신하들 앞에 넣어놓으니 그들이 먹고 일어나서 그 밤에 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다윗과 사울 두 사람이 모두 어려운 상황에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은 자이지만 지금 이스라엘과 전쟁을 치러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사울은 블레셋의 대대적인 침입으로 말미암아 그의 생명은 물론 국가 존폐 위기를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왜 이 두 사람이 이런 위기가, 큰 위기가 찾아왔을까요? 다윗도 사울도 동일하게 공통점을 지니고 있는데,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이방인의 왕을 의지하였고, 사울은 하나님의 불신앙에 대한 교만의 대가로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이 위기를 맞았지만 결과는 달랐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처한 위기에서 구원을 얻게 되는 반면에 사울은 위기를 극복하지 못하고 그의 아들들과 더불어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다윗이 사울보다 더 의롭기 때문에, 뭔가 잘난 것이 있기 때문에 구원받고 유기되고 그렇게 위기를 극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위기에서 구원을 받았다는 겁니다. 다윗이 더 의롭고 뭔가 믿을만하고 뭔가 위기를 극복할 만한 어떤 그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물론 사울은 끝까지 교만하여 회개하지 않는 반면에 다윗은 회개하고 하나님을 의지한 결과이기도 하지만 그 회개조차도 결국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다윗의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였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다윗에게 새로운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1절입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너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라고 합니다. 지금 다윗은 자신의 생명을 아기스에게 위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울의 추격을 피하기 위해서 본인이 생각하기에 가장 안전한 곳이 거기기 때문에 거기를 찾아갔습니다. 어제도 봤던 것처럼 참 자신의 삶이 물론 몸은 사울로부터 안전하지만 그가 걸어가는 모든 길은 살얼음판과 같은 겁니다. 약한 자를 쳐서 죽이고 아기스에게 거짓말하고 여러 가지 어떤 그 상황들이 사실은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걱정했던 그 위기가 실제로 찾아온 거죠.
그것은 바로 다윗이 블레셋의 군인으로 전장에 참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어디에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까? 이스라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도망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스라엘의 기름 부은 왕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위기가 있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블레셋 왕 가드 아기스가 자신은 다윗을 데리고 가고 싶지만 신하들이 워낙 다윗을 싫어함으로 말미암아 다윗을 전쟁에 참여시킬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그래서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내일 살펴보고요. 오늘은 사울의 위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울은 아말렉과의 전쟁 가운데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지 아니하고 좋은 것은 남겨두었습니다. 사울의 위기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불순종이 한 번에 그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삶을 마칠 때까지 계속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불순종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울이 사무엘이 죽자 변장을 합니다. 신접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8절입니다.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 올리라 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블레셋은 쳐들어와서 국가가 존폐 위기에 있지. 하나님은 아무런 대답이 없지. 그랬을 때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세상적인 방법을 통해서 그 일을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사울이 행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내가 어찌하여 내 생명의 올무로 나를 죽게 하려냐 하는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무엘이 살아있을 동안에 사울은 이스라엘에서 신접한 자와 박수무당을 멸절시켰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상숭배하지 못하도록 한 거죠.
그런데 이제 사무엘이 죽고 블레셋이 침투해오자 사울은 자신의 명령을 뒤엎고 신접한 자를 찾아갑니다. 자신이 신접한 행위를 하지 말라 하면 죽는다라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 오히려 자신이 어떠합니까? 그 신접한 여인을 찾아간 겁니다. 사울의 마음이 어떤지, 얼마나 급한지, 그의 마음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통해서 사무엘의 영혼을 불러낼 것을 요청했을 때 처음에 신접한 여인이 사울이 제정한 법을 내세워 거절하죠. 어떻게 해서 내 목에 올무를 두려 하느냐? 사울이 모든 것을 하지 못하도록 했다라고 거절하자 10절 말씀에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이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국법이 금지하지만 너는 그럴 일이 없다. 국법을 어겨서라도 지금 자기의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무래도 자신이 왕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커버해 줄 수 있다라고 아마 본인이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 큰 착각이죠. 자신이 신접한 여인을, 그 행위를 금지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레위기 19장 39절 말씀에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다 라고 말했던 것처럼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자기가 그것을 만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순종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결국 사무엘을 통하여 결국 사울이 그것을 선포한 거죠. 근데 꼭 자기가 그것을 말했고 그것을 본인이 취소할 수 있다라고 엄청난 착각을 한 거죠. 사울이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부터 그의 인생은 추락하기 시작했고 지금 마지막 막바지에 이르러서는 하나님의 그 말씀조차도 어기면서까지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죽은 영혼을 불러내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서라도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울의 모든 삶의 기준이 하나님이 아니라 각자 자기의 소견대로 자신의 욕망대로 그 모든 일을 하고 있는 사사시대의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위기를 경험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다 위기 가운데 있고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 위기 가운데 어떻게 그것을 해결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로 완전히 갈라집니다. 다윗은 위기가 찾아왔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그것을 극복하지만, 그러나 사울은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욕망을 따라 자신의 교만함과 자신의 힘을 의지하여 그 문제를 해결하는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위기가 찾아올 겁니다. 그것이 큰 거일 수도 있고 작은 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 위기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생각으로, 내 판단으로 그것을 결정하고 내 욕망을 채우는 방향으로 그 위기를 극복하려고 하는, 자꾸 인간적인 냄새를 풍기면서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내가 한순간도 하나님이 없이는 살 수가 없음을 고백하며 이 위기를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순간순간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일들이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할 수 있다고 내 힘과 내 능력으로 그것을 결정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순간순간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사울과 같은 그런 삶을, 불순종의 삶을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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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